자, 워썬더의 새로운 그래픽 성능 기능 레이 트레이싱이라는 게 등장한답니다. 자, 거기에 대한 설명 영상, 아, 글이 나왔습니다. 공지사항이고요. 어떻게 작동하는가 하면서 나온 공지사항을 자, 여기서부터 쭉 내리면 이렇게 길게 있죠. 여러분들 벌써 영상 보기도 전에 지끈지끈하죠. 예, 걱정 마세요. 이걸 제가 한 일 분 안에 간추려 줄게요. 자, 일단 워썬더에서 등장하는 레이 트레이싱, ray tracing이 뭐냐? 아, 구글링 해봤습니다. 예, 복잡하게 이제 구글링해서 레이 트레이싱이 뭔지에 대해서 막 이렇게 설명하면 이것도 너무 복잡하고 머리 아프거든요. 그냥 간단하게 요약해 드릴게요. 그러면 저기서 말하는 레이 트레이싱은 뭐냐? 예, 그러니까 레이 트레이싱이 뭐냐면 이거예요. 이제 우리가 현실상에서 보는 빛 있잖아. 빛. 우리 빛이 있어야지 그게 반사된 걸 보는 거잖아. 예, 빛이 이제 광원이 있으면 이제 우리는 태양이라고 칩시다. 아니면 집안 방 아니면 형광등일 수도 있고요. 태양을 칠게요. 야외에서. 태양에서 빛이 오죠. 그럼 그게 어디 돌이나 뭐 어디 집이나 나무에 부딪히고 난 다음에 그게 제 눈, 내 눈에 들어오면 그 형상 반사된 걸 보고 아, 저게 나무구나 집이구나 뭐 초록색이구나 빨간색이구나 뭐 바다는 파랗구나 뭐 이렇게 아는 거잖아요. 그 반사되는 걸 조금 더 현실적으로 만들어주는 기법, 그걸 레이 트레이싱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조금 더 들어가면 그럼 어떻게 현실적으로 만들어주냐? 그 픽셀 단위로 한 픽셀 픽셀에 빛이 부딪혀서 튕겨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니까 픽셀 픽셀에 빛이 부딪혀서 튕겨 나오는 걸 역추적 해가지고 이 픽셀은 이렇게 반사될 거라를 하나하나 계산하는 거야. 그러면 그 픽셀이 어마무시한데 그 빛 하나하나를 계산한다면은 사실 지금 컴퓨터로는 불가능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, 이거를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 그래픽카드로 어떻게 구현했느냐? 아, 이거는 그냥 가정이에요. 가정으로 이제 빛이 어디 하나를 도착했을 때, 어, 이를테면은 뭐 내가 갖고 있는 뭐 조그마한 휴대폰이라고 합시다. 휴대폰이 빛을 맞아서 이 휴대폰이 어, 색깔이 뭐 검구나 파랗구나 빨갛구나 알잖아요. 그냥 거기서 나오는 빛의 개수가 예, 가정입니다. 백 개라고 합시다. 그럼 백 개를 다 컴퓨터 프로그래밍 하면은 이거는 그래픽카드 터지니까요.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백 개 중에 뭐 첫 번째 거, 그 다음에 한 중간에 거, 그 다음에 끝에 거, 한 몇 개를 간추려 가지고 어, 빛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이제 계산하는 거야. 그러면은 그 사이 것들은 거기서 대략 아, 예측을 해내는 거죠. 이게 뭐 프로그램 기법이겠죠. 그러니까 제가 알 수는 없어. 그렇게 하고 몇 개를 간추려서 어, 이렇게 할 거라고 이제 계산하면 나머지는 이제 예측해서 내는 거야. 이게 아마 인공지능 기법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어, 그걸로 계산하는 거야. 그러니까 백 가지 색깔을 빛을, 빛의 개수를 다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몇 개만 간추려서 예, 계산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걸 현실적으로 만드는데, 그러면 조금 더 뭐 기술적인 요소가 들어가겠죠. 얼마나 더 이제 예, 분포도를 잘 만들어내느냐, 작은 분포도를 더 현실에 가깝게 하느냐, 이거는 뭐 기술이겠죠. 프로그램 기술일 거니까요. 아, 요게 레이 트레이싱이에요. 결국 좀 더 현실처럼 보이게 빛, 빛 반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썬데이 설명해 놨는데, 여기서 그러니까 이, 이 설명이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빛반사를 할 때 다 계산 안 하니까 몇 개 간추리잖아. 그 간추린 거를 너무 대략 한다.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대략하지 않고 정석적인 방식으로 제대로 하겠다 이 말이에요. 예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잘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요런 효과가 나옵니다. 요렇게. 예, 그리고 요렇게 하면은 또 요런 효과가 나옵니다. 예, 요런 거예요. 자, 요렇게 하면 요렇게 효과가 돼요. 예, 이렇게 좀 더 현실적으로 빛반사가 됩니다. 예. 예, 그걸 지금 막 설명해 놓은 거예요. 근데, 근데 결국은 제가 말했던 건 그게 그냥 어, 시작이자 끝이에요. 그게 시작이자 끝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. 그러니까 빛반사를 더 현실적으로 한다. 그러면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결국 우리한테 중요한 게 그거잖아. 그래서 내 컴퓨터 성능으로 이게 가능하냐? 이거를 설정을 on off 할 수 있답니다. 예, 걱정 마십시오. 그래서 그냥 기존에 지금 하던 대로 하면 되고, 되거나 아니면 조금 향상된 방법으로 하고 싶으면 향상된 방법으로 on 하거나 off 하거나, 예, 거기에 대한 설명입니다. 요걸 켜면은 요 성능이 조금 더 들어가니까 이 정도 컴퓨터에서는 가능하다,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. 예, 그런 이야기를 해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서문에서는 우리 레이 트레이싱이 더 좋아요, 백. 예, 그리고 중간 단계에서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, 백. 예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걱정 마 형들, 이거 설정 끄고 끄게 해주겠어, 끄고 켜게 해주겠어, 백. 끝이에요. 간단하죠? 끝.